오늘은 현태한테 먹방을 찍자고 하고 이 불닭 소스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제 현태를 한번 불러볼게요. 현태야, 왕뚜껑 먹방하자.
어, 그래, 형아.
그래, 현태야, 형하고 왕뚜껑 만들어놨어.
음,
맛있게 먹어.
어. 아! 아! 아, 뭐야! 어, 뜨거워!
아, 몰카지롱.
하하하하하. 여러분, 제가 라면 몰카를 당했기 때문에 짜잔! 콜라 멘토스 몰카를 해보겠습니다. 테이프 있으면은 아! 아, 뭐야? 아! 아! 아, 나왔다. 아, 진짜 실패했다. 아, 아, 뭐야? 아, 망했다. 아, 아, 또 실패했다. 아!